엄마 안녕?
안녕.
또 어색하게 시작하자고.
어, 우리 딸 안녕. 아직 나, 미안해.
우린 항상 어색하게 인사하잖아. 우리 아, 내 배불러.
응.
내가 이번에 과일 사온다 그랬잖아.
어.
진짜 과일 사왔어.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엄마도 먹어봤을 거야. 냉동으로. 그 뭐야, 뷔페에서 많이 나오는 과일이고. 근데 냉동이라서 안에 씨에 껍질이 같이 붙어 나와서 진짜 거슬리는.
응. 그래?
그래서 생과로 내가 사왔지. 생과로 사왔지, 생과. 이거 생과는 우리나라에서 한 군데밖에 안 팔아.
어, 이거 뭐지?
열어봐.
어, 이거 뭐지?
냉동밖에 안 봐서 모를걸?
엄마 모르는데.
엄마 먹어봤어, 이거.
어, 먹어는 봤다고?
엄마 먹어봤을걸?
모르는데.
엄마 먹어봤을걸?
아니야, 안 먹어봤어.
먹어봤을걸?
안 먹어봤어. 처음 본 거야. 처음 보는 거야.
아니야, 엄마 그거 많이 봤을걸? 냉동으로 많이 봤을 거야. 근데 그거 생과라서 지금 겉에 모양도 그렇고 이상할걸?
어, 그래.
생과라서?
속에는 우리 거, 아, 우리 뭐 먼저 먹은 거 앞전에 똑같네? 이렇게 생겼네? 그거야? 엄마나 그거.
그거는 아까 그때 그거는 털 달린 거였잖아.
어머, 그런데 맞아.
그거랑 다르지.
털 달린 건데 이거는 까실까실한데.
다르지.
아,
생과야, 이건 생과야. 얼린 게 아니라.
근데 속이 똑같아. 그래? 엄마 처음 본 거야, 이거는.
엄마 그거 얼린 걸로 먹었었어.
아,
얼렸던 거 녹인 걸로 먹었었어. 먹어봐.
응? 이건 씨도 없네?
씨가 없어?
응.
그냥 씹어 먹은 거 아니고? 씨가 있어.
있어?
없다고?
뭐 안 씹히는데?
이거 엄마 리치야, 리치. 리치.
몰라, 처음 들어.
리치. 그 얼린 거 갈색깔 동그란 거 뷔페 가면 나오잖아.
아, 그거야?
그거에 생과.
음,
얼리지 않은 원래 과일.
음.
리치 생과, 생과.
아, 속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응, 생과. 원래 얼리면 얘가 갈색으로 변하고 판판하게 변해.
아, 아, 그래?
응, 얼리면.
음,
근데 얘는 생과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엄청나지? 생과 나도 처음 봤어, 이거.
그러게 생거는 처음 봤다.
원래 생과로 먹어야 돼, 리치는.
음.
얼리면 진짜 맛없어. 더럽게 맛없거든, 정말. 아, 리치는
얼린 거는 그냥 무슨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시원한 맛으로.
시원한 맛을 먹잖아.
응.
<laughs> 근데 얘 원래 리치는 과일인데 과일 맛으로 먹어야지.
이건 근데 엄청 달다.
음!
맛이,
이게 과육이 하나하나 나눠져 있잖아, 엄마.
씨 없어. 어.
리치가 원래 이런 애란 말이야.
아, 이 결이.
그래. 원래 이렇게 결이 나눠져 있는데, 그치, 그치, 그치.
어머, 진짜 어머나, 어머나.
귤처럼.
귤처럼.
그치?
아, 아, 진짜.
리치가 원래 이런 애란 말이야. 생과로 먹으면.
근데 씨 없어.
이게 씨야.
근데 이건 없네. 이거 봐, 이건 없네.
음.
속에 요 쬐까만 거 있다, 이제.
그래, 이게 씨야.
음,
이게 리치야. 내 리치 생과로 사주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laughs> 음,
<laughs> 내 아들도 줄 거야. 두 박스 집에 있어.
그래?
아들도 생과로는 안 먹어봤을 거야.
씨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 리치라니까, 리치.
음,
리치 생과. 생과일. 생과일 쉽지 않아, 만나기가.
그래, 이거 생 거는 처음 봐서 그래.
응, 맞아. 나도 생과 빨간색은 처음 봤어.
음,
다 갈색만, 갈색 어두침침한 거만 봤지.
이게, 아, 생 거는 또 보관하기도 저긴갑다.
맞아.
음, 그러니까 다 냉동 얼려갖고 막.
맞아, 맞아, 맞아. 냉동으로밖에 유통이 안 돼.
음,
근데 생과로 보니까 이게 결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잖아.
그러게.
그리고 엄청 부드럽지? 안 질기고.
부드럽고 담백하고.
음!
음,
엄청 맛있다. 과육도 엄청 맛있고.
즙도 많이 나오고.
음. 근데 이게 밥 먹고 먹어야 되고, 한 명이 15개 이상 먹으면 안 된대.
음, 어, 그렇대? 이것도 독, 아, 아, 밥을 먹고 먹어야 된대?
적혈구가 파괴된대. 그리고 빈속에 먹으면 안 돼. 어, 빈속에 먹으면 안 된대. 그래서 내가 밥 먹고 <laughs> 먹는 거야.
음, 이 당도가 세가지고 뭐 저긴가 보지?
아니 뭐 이 리치의 안에 성분 중에서 뭐 적혈구 파괴하는 성분이 있나 봐.
어, 아,
근데 밥 먹고 먹어야 되고 그리고 성인이 15개 이상 섭취하면 안 된대.
알고 먹어야 되겠다.
이건 알고 먹어야 돼.
응,
어, 외국 과일인데 뭐 알고 먹어야지. 우리나라 과일 아니잖아. 그리고 맨날 먹을 것도 아니고. 근데 난 너무 신기해.
음.
이 리치가 이 결이 있는지 몰랐어. 생각해보니까 결이죠.
그러니까 귤하고 똑같이 그냥.
귤같이. 음, 이거 봐라. 귤처럼 나눠준다, 엄마.
응,
음,
응.
아들도 좋아하겠네. 달달해서 아들이 좋아하겠어.
너무 달아서 느끼하지 않냐? 그냥 많이 먹어.
아, 얘 상했다.
먹지 마.
냄새 맡아봐, 엄마. 냄새 맡고. 이게 해외에서 날라온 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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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그렇구나.
해외에서 날라오면 신 냄새가 있어. 응.
아, 그거 냄새 괜히 맡았네.
엄마는 냄새를 왜 맡은 거야?
아, 너 맡아보라며.
아,
아,
아이, 굳이 맡아가지고. 아,
그것도 조금 느낌이 조금 그러려고 하는데.
아, 왜 그거 맡아놓고 왜 누워 다 이상하대.
아, 다 그런 것 같아. 아, 큰일 났네. 코 버렸어.
아, 왜 그런 거야?
아,
아,
상한 걸 냄새 맡아봐야지.
그,
그 냄새구나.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응.
정신줄 놓고 먹다 보면 15개 순삭하겠다, 진짜.
금방 먹겠다.
음.
이거 한 팩 갖고 둘이 나눠 먹으면 딱 맞겠다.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15개 말고 15개 이하로 하루에 먹으면 건강에는 좋대.
응,
혈액순환에 도움도 되고 뭐 그렇다던데. 대신에 밥 먹고 먹는 거.
음,
아들 밥 먹고 먹어야 된다.
음,
음.
씨가 없어, 이거.
얘가 리치가 아닌 것 같은데.
응?
음.
리치 사촌.
그러면 다음에 또 다시 만나자.
너 더 먹어. 너도 안 먹어? 너도 안 먹어.
더 많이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너도 안 먹어. 배불러서 그래가지고.
큰일 날 거, 배불러. 다음에 다시 만나.
알았어. 잘 먹었어.
다음 주에 만나.
너무 간단해, 오늘.
어, 다음 주에 내가 이상한 것도 사올게.
음.